네, 예, 사투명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2024년 음, 7월 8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8시 32분입니다. 좀 어, 전에 그 사무엘상을 어, 그 장까지 읽었는데 21장부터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짧게 어, 유튜브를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21장입니다. 어, 다윗이 노베가서 제상 아히에 멜렉에게 이르니 아이멜레에게 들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laughs> 다윗이 제상 아이멜레에게 이르되 왕인에게 이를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은 아무것도 사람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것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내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다스 땅이나 아, 무엇이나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하니 재장이 답이시기 되다봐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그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아, 가까이만 하지 아니하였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laughs> 다윗이 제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예절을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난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의 그릇이 성결하겠거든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결하지 아니하겠나이까 하에 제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그기는 진설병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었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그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액이라 이름하는 에돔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히 밀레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laughs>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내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리셋 사람 골리아스의 칼이 보자기에서여 에봇에 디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것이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laughs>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까, 우리가 춤추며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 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laughs> 그날 앞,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화에 미친 채하고, 대문짝에 거짓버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부근이와 이사람 미치의 강이로다 자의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laughs> 내게 미치가기가 부족하여서 내가 이 자를 들여다가 내 앞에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다시 그 곳을 떠나 아들남 굴로 도망하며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혼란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맘음이 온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 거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 미스베로 가서 모 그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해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방 앞에 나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 에 있을 동안에 모압방과 함께 있었더라 진지자까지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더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그나 헤렛 의 수풀에 이르니라. 사울이 다윗과 함께, 사울이 다윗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나타, 났다, 나타함을 드러니라 그때 사울이 기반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셀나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laughs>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 이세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바깥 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으로 삼겠느냐. <laughs> 내가 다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며 내 아들이 이세 아들과 맹약하였어대. 내가 고발하는 작가. 내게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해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하니 그대 이름사람 도에게 사울의 신하 중에 있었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이세 아들이 노베에 와서 아히두베의 아들 아이멜레에게 이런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이멜레가 그를 위해 여하께 먹고 그에게 음식도 주고 블레스 사람 꼴리였다. 콜리아스의 칼도 주되이다. <laughs> 왕이 사람을 보내 아이두베의 아들 세자아이멜렉과 그의 아버지 온집곧 노베에 있는 친세장들을 부르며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우 <laughs> 사우리르데. <laughs> 너아이두부 아들아 들으라 대답하되 내네 주야 내가 얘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의길이되 내가 어야 이세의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뜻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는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 하였느냐 하니 마이멜리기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위까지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이도 되고 왕의 후이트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내가 그를 위해 하나님께 물은 것이 오늘이 험이니까 길단고 아니니다 워낙은데 왕은 종과 종의 아비 온 집에 아무것도 돌리지 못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해 아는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laughs> 왕이 이르되 아이밀레가 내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왕이 자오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갔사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협력하였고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들 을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에게 이르되 내는 돌아가서 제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두에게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쓰러보고 예봇 이번짝 팔십오 명을 죽였고 제장들의 성읍 노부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이두베 아들 아이멜레가의 아들 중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 아달이라 그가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가서 사울이. 이와의 제들 죽인 이를 다윗에게 알림에 다윗이 아비 아들에게 이르되 그날의 애돔 사람 되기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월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주은 것이 나의 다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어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laughs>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 이르되 보소서 블레스의 사람이 그 일라를 쳐서 그 타장마당을 탈취하되이다 하니 이에 예, 다윗이 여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스의 사람들을 치리까 여와께서 다윗에게 일시되 가서 블레스 사람들을 치고 그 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이 다윗이 사람들이 그기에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있로 두렵고 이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 이리이까 한지라 다위시 여하께 다시 못자온대 여하께스테다하여 이리시되 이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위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가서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위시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멜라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 대로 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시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월에게 알리며 사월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비장이 있는 성업에 들어갔으니 그쳤도다. 사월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갔어. 다윗까 그의 사람들을 여워 쌓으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아리하는 업무를 하고 제장아비아 다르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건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성읍을밀라르고그일러로 그 내려오기를 껴게 한다함을 하마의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 사람들이 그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에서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이은대로 사울인에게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어느 근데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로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 0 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날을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날에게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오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거치니라 <laughs> 다윗이 광야에서도 있었고 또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잣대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강 이하 숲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숲을에 들어가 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 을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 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손이 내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네, 땀이 다음, 될 것을 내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대둔 숲불에 머물고 여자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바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꽹야 남쪽 하길라 산 숲을 여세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라운드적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어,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하니 사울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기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하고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니 네는 가서 대사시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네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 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시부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더위 쓰게 하리며 이에 다윗이 바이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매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커피 피아려 하였으니 이는 <laughs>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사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짤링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커피 없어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예, 사울이 다윗 뒤쪽 기를 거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 누고시라 칭하니라. 다윗이 그익서 올라가서 엔게디옷에 머무니라. 사울이 블레스 사람을 쫓다가도록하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이듯 대보소서 다윗이 엔케디 광야에 이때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게 택한 사람 삼천명을 끊으리고 <laughs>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덜렴소 바이로 갈세 길과 양의 우리에 이른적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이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벌써 여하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내 손에 넘기리니 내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 날이니이다 하니 다시 일어나서 사울의 그 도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나너 사울의 것처럼 여비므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질려 자기 사람들에게 되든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네 주를 치는 것은 여호께서 그마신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라 하고 <웃음> <웃음> 다윗이 말로자기 사람들을 껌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구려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의 다윗은 이러나 구레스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치리되 내주 왕이여, 아합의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이 엎드렸자라고 다윗이 사울에게 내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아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어오신 이까 오늘 여호께서 구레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했으나 내가 왕을 아끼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헤아지 아니 아리니 그는 여호와의 길한 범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부서서내 손에 있는 왕을 어쩌라고 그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그도 저락만 빼앗은즉 내손에 악이나 죄가 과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인다. 원내 생명을 하차자 헤아려하시나 나는 왕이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하께서는 <laughs> 나와 왕 사이에 판단하사, 여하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laughs> 예속담이 말하기를 하근, 하긴에게 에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laughs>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애디를 했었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초첨이니이다 <laughs> 그런즉 <적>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laughs> 되어나 왕사의 심판하사 <laughs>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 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laughs> 다윗이 사울에게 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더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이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이롭더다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내 나니 여하께서 나를 내 손에 넘기셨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느라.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라가 내 손에 경고했을 것을 아노니 그런 정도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laughs> 내 아버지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왕의 이름으로 내게 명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명세하며 사울은 집으로 돌아갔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거니라 사무엘상 <laughs> 네, 24장 22절까지 읽어봤습니다. <laughs> 아침에 그 잠깐 그 개인적인 음그볼 일이 있어서 어 방송을 그 잠깐 중단을 하고 어 출근 시간 전에 다시 유튜브를 잠깐 했습니다. 어 아무튼 <laughs> <laughs> 아침에 <저녁에 웃음> 25장 부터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무엘상은 아까 31장까지 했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하면 사무엘상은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